자, 이제 이가단 소탕하러 한번 가봅시다. 그 전에 빨간색으로 사당을 핀을 꽂아놓은 게 있었거든요. 저번에 겔드마을 가면서. 근데 그걸 제가 안 하고 갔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먼저 하고 갈게요. 야, 여기 안개가, 이거 안개라고 해야 될까요? 이걸? 모래바람이라고 해야겠죠? 모래가 잔뜩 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. 핀을 꽂아 놓긴 했는데 지난번에. 그리고 눈치 빠르신 분은 눈치챘을 수도 있는데 지금 제 스태미나가 늘었죠. 제가 카카리코 마을 다녀와가지고 늘리고 왔습니다. 자꾸 늘리는 걸 잊어버려가지고요. 꽤 가야 되네 이거? 잠깐만. 그러면 여기서 다시 날아가자. 여기에서 다시 한번. 아, 잘 됐다. 야, 모래바람이 심하다 진짜. 사당이 잘 안 보이네. 숨겨진 사당 같은 거였나 여기? 혹시 축복일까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네요. 안타깝게. 여기는 어디로 가야 하냐. 아무래도 윈드붐을 못할 것 같네요. 느낌이. 이런 이런. 가디언한테는 가디언 나이프. 이거 만만치 않아 보이네요. 진짜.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.
다 올라왔어? 이거를 여기다가 두고, 그러면 쟤가 움직이고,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네요. 보물상자를 먹으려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, 보물상자 딱히 먹을 생각 없으니까 저는 그렇게 어려운 사당이 될 것 같지 않네요. 자, 이제 진짜로 이가단 소탕하러 가봅시다. 갖고 싶어. <laughs> 자기 할 말만 해. 혼잣말이 다 들린다고 너? 여덟 번째 영웅? 아, 이거 안다고 할걸. 괜히 설명 들어야 되는데. 찾아올게. 슬슬 이가단이 반겨줄 때가 온 것 같은데. 야, 야, 우와! 하마터면 맞을 뻔했다. 돌덩이 진짜 무섭네. 그래, 이제 반겨줄 때가 왔지, 슬슬.
예, 한 방에 다 끝냈다. 스트라이크. 아니네? 조금씩 남았구나. 이래서 폭탄 화살을 조심해야 돼요. 아, 이런. <laughs> 여기에서 나타났었지? 이번에는 한 번에 끝낸다. 리발, 너의 힘을 보여줘! 못 보여줬어. 한 마리 놓쳤다. 역시 리발이 쓰는 화살은 좋아요. 맞다. 이게 어디인지 정해야 되는구나. 이연궁 한번 가지고 가볼까요? 쓸 일이 있을지도 모르니까. 제 기억상으로는 이거 정면에서 여기? 여기였었거든요? 폭탄 화살로 안 되네? 여기였었거든요? 맞을라나 모르겠네. 좋아, 좋아. 갑시다, 갑시다. 이런 약한 검으로는 안 될 것 같고, 삼지 부메랑 이 정도는 돼야 싸울 것 같은데? 자, 이가단 아지트를 왔습니다. 보스만 잡으면 되는 거죠, 사실. 제가 지금 은밀 2단계라서 들킬 것 같지도 않고 잘. 예. 이렇게 가고 날아가지고 뒤통수로 이렇게 들어가지고 여기 가가지고 사다리 오르고 착, 착, 착 가서 바나나 한 20개에서 30개 정도 되는 거, 20개 정도인가? 먹어주고 보석도 먹어주고.
그 다음에 여기로 날라서 착지. 그 다음에 바나나 들어서 여기다가 뚜기 하고 저는 요렇게 가면은 끝이죠. 이렇게 하면은 끝인데 그러면 재미가 없겠죠. 다시 불러왔습니다. 당연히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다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겠죠. 아니, 마왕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애들을 숨어가면 되겠습니까? 자신있게 이렇게 등장해서 퍽퍽 치고 대놓고 싸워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임마 덤벼봐라. 전투 도중에 웃지마 이 녀석들아. 웃을 수 있는 건 나뿐이다. 우와! 방패 부서졌어. 나 자폭하겠다 잘못하면은. 자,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. 한 4, 5, 6, 7. 좋았어. 부러질 것 같네. 근위검으로 쳐야 되나? 좀 아까운데 많이. 4, 5, 6, 7. 1, 2, 3. 안 돼, 근위검도 부서질 것 같대. 이렇게 싸워야 더 재밌겠죠? 근데 다음번은 못 싸울 것 같아요. 무기가 없어요. 다 부러질 것 같다고 하고. 대검으로는 못 싸우거든요?
イーバルトルネード、いつでも OK だ。
제가 대검으로 저렇게 다 1대 다수로 싸울 수가 없어요. 화살로 어떻게 잘 싸워봐야 되나? 그렇다고 야 이거 안 싸우기도 뭐하고 <laughs> 화살로 잘 싸워야 되나? 진짜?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, 해보자.
리발의 힘을 빌려서. 자, 어디 보자. 몇 명이나 있나 이거? 간부가 넷이나 있네? 이거 조금 어려울 것 같군. 하지만 내 앞을 막아선다면 그냥 없앨 뿐이야. 기습 공격. 좋았어. 야, 이거 잘하면은 이거 안 들키고도 끝낼 수도 있겠는데? 이 녀석 바나나. <laughs> 계속 기습할 수도 있지만 좀 더 재미를 위해서 그냥 등장했습니다. 이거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요. 굉장히 주의를 해야 합니다. 일단 간부부터 잡아줄까요? 아야야야. 화살은 맞아도 돼. 화살은 맞아도 되는데 이 검은 절대 맞으면 안 돼요. 무조건 한 방이라서. 야, 이거 검 뭘로 싸워야 되냐? <laughs> 정신없다, 정신없다. 좋아, 회피는 잘했어, 일단은. 근데 뭘로 때려야 되냐? 내전검? 일단 잡아주고. 이제 1대1인가? 그러면은 끝났네. 얼려주고 저는 바나나나 주습시다. 어우, 금방 깨네? 너 수준이 높구나. 쾅, 쾅. 대검으로 때려볼까? 셋, 넷. 확실히 데미지 좋긴 하다, 진짜. 하! 이러면 끝나겠지.
이가단 소탕하기 잘했구먼. 그래, 이게 소탕하기지. 처음에 기습으로 한 3명인가? 4명인가? 그거 잡지 않았으면은 굉장히 진짜 더 복잡하고 힘들었을 것 같다. 자, 이제 코가네요. 마지막으로 요리 좀 먹어주고. 오, 이거 보스다운데 목소리가? 나름 무게감이 있어. 근데 개그맨이지만. 이놈이고 저놈이고 죄다 나를 그 링크는 맞는데 용사 아니고 마왕이다 이 녀석아. 와우. 적 앞에서 진짜 저렇게 포즈 잡고 훌륭하다. 본받아야지. 아, 멋있어 멋있어. 오씨, 오, 잠깐만 잠깐만. 야, 이거 주먹이 잘 안 되냐? 얘는 원래 주먹이 안 되나요? 되네. 폭탄 화살로 바꿀까? 쾅, 쾅. 솔직히 코가보다 이가단 여러 명이랑 싸우는 게 더 힘들었다. 야, 이거 주먹이 잘 안 되네. 이게 마지막 페이지였지 아마? 응, 그랬었던 것 같아. 이 자석 대결. 누가 더 강한 시커스톤 갖고 있나.
내가 더 강한 시커스톤이다. 아, 늦었다 이거. 그냥 끝나버렸네. 너무, 너무 쉽게 끝났어 얘도. <laughs> 그 활이 너무 좋았어. 뭐가 그렇게 좋을까? 얘가 참 능력이 있기는 한데 머리가 안 좋은 거겠죠 이게? 너무 얘가 진짜 약간 안타깝고 불쌍하다 해야 되나? 이러고서 이제 저렇게 죽잖아요. 얼마나 비참한 인생이야 이게. 너무 너무 비극 아니야 이거? 이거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에 추가돼도 될 것 같은데 이제 5대 비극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. 셰익스피어가 만든 게 아니라서 안 되긴 하겠지만. <laughs> 자, 아무튼 이가단을 깼습니다. 돌아가서 전해주고 마무리를 합시다. 아이, 날 옷 갈아입게 만들다니 정말. 아이, 마왕인데 저 한낱 문지기 못 이겨가지고 말이야. 이거 되겠어? 아, 폭력을 행사하지 않는 착한 마왕 같은 건가? <laughs> 그런 컨셉으로 가자. 그래, 나는 충분히 이 마을을 무너뜨릴 수 있지만 그냥 그러지 않는 것뿐이야. 아, 또 밤이라고 없어? 침실에 있나? 침실 멋대로 가도 되나 근데? 아니네, 여기 있네. 야, 지금 새벽 2시인데 여기 깨어있는 거야? 야, 예언이라도 봤나? 어떻게 내가 새벽 2시에 올 걸 알고 있었다.
근데 저런 치마 입으면 안 창피한가? 여자 입장이 되어본 적은 없지만 저러면 겁나게 많이 창피할 것 같은데. 막 엄청 신경 쓰일 것 같은데. 게임이니까 그런 거겠죠? 기억은 스킵했습니다. 어울려. 큰 게 너무 티나는데? <laughs> 대놓고 티나는데? 물론 가야지.
うん。
자, 이렇게 해가지고 목표했던 이가단 소탕을 해냈습니다. 해냈다고 하니까 뭔가 대단한 거 해냈다고 그렇게 느껴지네. 해냈다가 아니라 이가단 소탕을 끝냈습니다. 이제 다음번에는 나보리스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모두 즐거운 게임 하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